반감기가 백 일 카운트다운이 시작했습니다. 정확히 말씀드리면 이번 반감기는요, 반감기에 대한 이슈 없을 가능성이 크다. 자, 여러분들 코인을 하는 이유가 뭔가요? 코인. 자, 오늘 좀 몇 가지 좀 말씀드리고 싶은데, 우리가 조금 더 나은 삶, 혹은 내가 뭐 은퇴를 꿈꾸지는 않아도 그래도 뭐 용돈벌이 정도는 됐으면 좋겠다, 여러 가지 의미들로 이렇게 하시게 되는데, 우리가 그냥 이거 일, 이 퍼센트 정도 수익 내려고 하는 거 아니잖아요. 왜? 코인 시장은 앞으로 열 배, 스무 배, 백 배 올라갈 텐데 이런, 이런 수익률에 만족하실 겁니까? 아니면 조금 더 높은 수익률을 원하십니까? 이런 거 많이 보셨을 거예요. 그리고 많이 이런 거 공부도 하셨을 거잖아요. 이게 무슨 내용이냐면 아주 초창기부터 했던 이 비트코인 거래소죠. 자, 여기 설립자가 뭐라 얘기했냐면 이거 비슷한 패턴이 계속 이어지고 있다. 오백 일 올라가고 사백 일, 여기 잘 안 보이시겠지만 bull run이라고 돼 있어요. 자, 급등한다. 자, 사백 일 급등하고 삼백 일 빠지고, 오백 일 동안 약한 상승, 사백 일 급등, 삼백 일 빠지고 오백 일. 자, 그렇게 돼서 지금 반감기 때마다, 자, 요때 반감기죠. 반감기 때마다 올랐고, 여기가 지난 다음서부터는 다시 불장이 올 것이다. 이러한 패턴이 이어지고 있다. 똑같아요. 여기도 보면 상승 후에 넥라인 빠진 다음에 다시 돌파, 넥라인 빠진 다음에 다시 돌파해서 불장. 반감기 때마다 이러한 패턴이 이어지고 있고, 지금 현재 한 요쯤 와 있는 것 같아요. 이 다음에는 다시 한번 요때처럼 불장이 올 것이다. 그러면 엄청 상승이 될 거다라고 이제 다들 예상들을 하고 있어요. 여기서 보면은 이백 케이, 네, <laughs> 이억 육천이 넘어가는 요 금액대들을 예상하고 있는데, 자, 여러분들 제가 왜 반감기가 뭐 요때랑은 좀 다른지 좀 설명을 드릴게요. 자, 여러분들 보시면 이천십이 년도에 처음에 이 채굴자들, 여러분들이 채굴자들을 좀 아셔야 되는데, 한 블럭당 자, 오십 비트코인을 줬어요. 그럼 지금 얼마죠? 자, 지금은요 이천이십사 년 반감기 전까지는 한 블럭 채굴을 하면 육 점 이오 개를 줍니다. 한 개당 얼마죠? 지금 뭐 한 육천만 원이 넘어갔으니까, 자, 삼억 육천 개가 지금 블럭당 나오고 있다. 자, 이게 생각보다 빠르게 나와요. 칠, 팔 분에 한 개씩 나오고 있는데, 자, 반감기가 지나고 나면 한 블럭당 삼 점 이오 개로, 자, 그럼 이천삼십이 년도에는 몇 개가 돼요? 일 점 이오 개로 내려가게 돼요. 문제는 이겁니다. 반감기 이후에 비트코인 한 개당 채굴 비용이 삼 점 칠팔 달러가 된다. 지금 얼마죠? 지금 몇 달러인가요? 자, 사 점 이만 달러입니다. 아까 말씀드린 대로 채굴당 비용이 삼 점 칠팔만 달러여야 돼요. 근데 지금 사 점 이. 자, 여기서 조금만 빠지면요, 여기 이제 수지타산이 안 맞기 시작하는 거죠. 그래서 의도적으로는요, 채굴자들이 이거를 엄청 올려야 돼요. 여태까지 그랬습니다. 채굴자들은요, 자, 반감기가 있은 다음에 이거를 의도적으로 올릴 수 있었던 이유가, 그때는요, 여러분들 보상 시스템이 어땠어요? 이걸 아셔야 되겠죠. 보상 시스템이 굉장히 좋았다. 근데 지금은 어때요? 갈수록 채굴에 대한 난이도가 상당히 높아지고 있다. 그러니까 채굴당 비용이 상당히 높아지는 거예요. 자, 그러다 보니까 이때는요, 하나 채굴하고 막 여러 개 채굴해가지고 갖고 있다가 의도적으로 딱딱 띄울 수가 있었어요. 근데 지금은요, 어때요? 이전 반감기 때는요, 채굴량도 그다지 많지 않았어요. 지금 저희 얼마, 얼마, 자, 비트코인은 이천백만 개의 그, 어, 코인으로 딱 정해져 있죠, 여러분들. 근데 벌써 천구백오십만 개가 지금 채굴이 돼 있고요. 남은 거는 백사십오만 개밖에 안 됩니다. 네, 이제 거의 다 채굴이 끝났다라는 거죠. 구십 퍼센트 이상 채굴이 됐기 때문에 이천이십 년도부터 지금까지는 블록당 육 점 이오 개, 이십사 년도부터는 사월 정도가 될 거예요. 자, 삼 점 일이오 개. 그 밑으로 내려가면서 이제는요, 채굴자들이 지금은 상당히 많았는데 다 떠났죠. 이제 올릴 만한 그런 채굴량도 갖고 있지 않아요. 이제 다 많이 떠났을 거예요. 자, 그러면 한 블록당 영 점 칠 개가 되면 이게 수지타산이 맞을까요? 여러분들 우리가 얘기하는 그 판관비라고 합니다. 판관비가 이제는 수지타산이 맞지 않는다. 네, 그래서 채굴자들도 많이 없고 의도적으로 이거를 상승시킬 만한 채굴량도 나오지 않을 뿐더러 이제는 공적자금 기관 투자자들 많이 들어오면서 큰 자금들, 세력들이 엄청나게 가격 방어를 할 겁니다. 예전같이 올라가고 떨어지는 거에 대해서 이제는 채굴자들이 그렇게 의도적으로 못할 수 있다. 저는 이렇게 보고 있는 겁니다. 우리 구독자님들께서 질문해 주신 거 한번 볼게요. 자, 요거에 대한 답변을 좀 드리고 싶은데, 첫 번째, 왜 반감기 오르죠? 여태까지는 그랬습니다. 자, 물론 이전의 결과치들이, 이전에 보여줬던 결과치들이 미래를 보장할 수는 없습니다. 하지만 이전과 똑같이 가지 않을 수 있다라는 거. 반감기는 당연히 비트코인의 이 수요와 공급이라는 이 시장에 의해서 움직이기는 하지만 그전과는 다를 수 있다. 요거 꼭 기억하셔야 돼요. 자, 비트코인이 그럼 안 오르나요? 그것도 아닙니다. 비트코인은 결과적으로는 오를 거예요. 하지만 이런 반감기라는 이슈에 의해서 오르지 않을 뿐이에요. 자, 그러면 이십사 년도 사월에 무조건 오르냐? 아, 네. 그러면 이거에 대한 답은 아닐 수 있다. 틀릴 수 있다. 네. 그래서 상승은 하나요? 네. 상승은 할 수 있지만, 뭐, 물론 반감기라는 이슈만 놓고 본다라면 그거는 다릅니다. 언제 사나요? 네. 이거는 사실 저도 잘 몰라요. 하지만 순간순간적으로 대응할 뿐이죠. 그렇기 때문에 이 모든 이슈들을 다 차치하고라도 차트의 움직임, 차트에 대한 분석에 의해서 움직이기 때문에 여러분들과 제가 항상 이 차트를 놓고 분석하는 이 대응팀과 같이 운영한다라는 거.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이게 궁금하고 여기서 수익을 내고 싶다라면, 그리고 남들보다 더 많이 내고 싶다라면 위에 보시는 번호 그냥 숫자 일 번 이렇게 해서 보내주시면 제가 보내드립니다. 그냥 알려드려요. 저희 커뮤니티에 오시면 다 알려드리고 급등할 만한 코인들, 비트코인이 상승하고 하락하는 거에 대한 이 대비책 모두 다 갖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하고 같이 대응하고자 하는 네, 이러한 이슈들에 의해서 움직인다. 사실 언제라는 거는 진짜 존재하지 않아요. 전 세계 일 위가 사토시 나카모토가 가지고 있고 이 위가 누구죠? 마이크로스트래티지 회장이죠. 전 세계 이 위 코인 부자도요, 최근에 사만 달러가 넘는 가격에 매수를 했습니다. 이게 장기적인 관점인지 혹은 여러분들이 단기적인 관점인지에 따라서 다를 수 있어요. 자, 이런 부분들 저희도 같이 고민하고 있는 부분들이기도 해요. 그래서 요거는 언제 사도 괜찮다. 하지만 비트코인은 상승할 거기 때문에, 근데 남들보다 좀 더 벌기 위해서 우리는 또 알트코인들도 적극적으로 매수를 하니까 이런 부분들은 좀 들어오셔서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이 자본시장이라는 네, 이 큰 시장을 봤었을 때요, 비트코인이 차지하고 있는 거는 상당히 작다. 일 trillion 달러. 자, 천삼백조 정도 됩니다. 하나로요. 자, 근데 어, 자본시장은 구십 trillion, 부동산은요, 그거보다 이백이십 배 높죠. 엄청나게 높습니다. 이거는 더 높은데 파생상품입니다. 이거는 뭐 레버리지 때문에 그럴 수도 있고, 뭐 채권, 통화량, 골드, 실버 뭐 다 놓고 봤었을 때 이거에 대한 지위는 앞으로 올라갈 것이다. 제가 봤을 때 금과 같은 지위만 차지하는 수준 정도만 온다라면 비트코인은 개당 가격이 하나로 자, 칠억 정도가 될 겁니다. 자, 근데 이 이천백만 개가 다 채굴이 된다라고 했을 때 나오는 양이고요. 저는 이 채굴자들이 이 시장을 떠나지 않아서 이 이천백만 개라는 마지막 영 점 영영영영영영일 개까지 다 채굴이 된다라면 이때의 비트코인 시장은 정말 난리가 나 있을 겁니다. 왜? 이걸 이만큼을 돈을 들여서 뽑아도요, 비트코인 하나당 가격이 높으면 당연히 뽑겠죠. 네. 근데 이 시장이 전체 다 채굴될 때까지 이 시장에 남아있다라면 여러분들은 엄청난 부자가 돼 있을 거다. 물론 아주 많이 남은 시장입니다. 네, 백 년이라는 시장, 시간이 있어야만 전부 다 채굴이 될 테지만 어쨌든 이 중간중간에 채굴자들이 지속적으로 이걸 채굴해 나가는 과정이 남아있다라면, 그래서 오늘 제가 드리고 싶은 말씀은 단 한마디입니다. 이천백만 개 모두 다 채굴되는 그날이 왔었으면 좋겠습니다. 물론 저희가 못 보겠지만 이 시장이 끝까지 남아서 우리는 이 상승의 폭을 전부 다 지켜봤으면 좋겠네요. 자, 여러분들 언제가 될진 모르겠지만 여러분들하고 저하고 이 시간 오랫동안 같이 함께 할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자, 함께하는 번호 위에 보이시는 번호로 숫자 일 번 보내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오늘도 영상이 좋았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고요. 네, 모두 성투하는 하루 되십시오. 감사합니다.